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20개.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. 하나, 두 개, 세 개, 허벅지 밖으로 내려줘. 일곱, 여덟, 아홉, 턱 뒤로 살짝 넘겨. 열, 마시고, 후, 허벅지 붙이고, 뒤꿈치 밀어내. 바닥을 밀어내. 아니, 바닥을 밀어서 저리 가. 바닥을 밀어. 그렇지. 마시고, 손도 내려놓고요. 잘하셨습니다.